언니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청바지 언니들 시리즈로 나왔는데 M하고 라지하고 엑스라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요. 작년에는 언니들 라지하고 엑스라지만 나왔는데 올해는 M까지 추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오늘 기준 라지 사이즈로 보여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자전거 모양의 소녀 옷이에요. 뒤에는 굉장히 깔끔하고 이렇게 원 칼라로 나오면서 바지 기장 언니들 잘라서 입는 게 아니라 만약에 내가 조금 길다 할 때 언니들 요걸 접어가지고 두 번 정도 접어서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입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싹둑 자르는 것보다 접어서 입는 것도 멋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자전거예요. 앞에 보시면은 언니들 자수가 요런 느낌과 이렇게 소녀가 자전거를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뒤에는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청바지 자체는 언니들 다 배기바지 스타일로 떨어져요. 그래서 허벅지 편하면서 스판기는 많이는 아니지만 살짝씩 텐션이 있어요. 그래서 정 사이즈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M, large, X-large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사이즈로 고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바지 총장은 지금 언니 요거 라지 기준이에요. 라지 기준으로 언니들 90cm예요. 그냥 긴 바지 생각하시면 돼요. 긴 바지 생각하시고 내가 복숭아뼈를 보이게 입고 싶다 그러면 살짝 접어주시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 요게 언니들 1번 청바지예요. 이렇게 언니들 소녀가 자전거 타고 있는 앞에 제가 보여드리는 그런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 요거는 버섯 바지예요. 버섯이 자수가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져요. 앞판만 있고 뒤에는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지 총장은 다 비슷하지만 재달라고 하면 재드릴게요. 이렇게 버섯 모양이 여러 가지 이렇게 들어갔어요. 군데군데 있기 때문에 과하지 않으면서도 면티 하나랑 입었을 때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이에요. 바지 총장은 언니 안 잴게요. 다 90이네요. 90. 바지 총장 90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버섯 바지. 주머니 언니들 위에 다 편안하게 있어요. 그리고 앞에 이런 자수 느낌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M, large, X-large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약간의 연청 느낌 나면서 주머니 당연히 위에 있으면서 언니들 이 패치 부분이랑 자수가 되게 독특하게 떨어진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자수랑 반대쪽에는 이렇게 미키마우스 자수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전체적인 자수가 들어가 있지 않고 아래에만 포인트를 살짝 주었다고 보시면 돼요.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시면 이런 라인 좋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도 언니 똑같이 사이즈는 세 가지씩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청바지 색깔 내가 조금 짙냐 연하냐 그 차이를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청바지 지금 시리즈 보고 계세요. 요것도 조금 깔끔한 스타일인데 약간 언발 느낌으로 조금 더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돼요. 자수 이렇게 보시면은 곰돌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곰돌이에요. 반대쪽에는 언니들 이렇게 음표 자수 이런 느낌으로 떨어져요. 칼라감은 언니들 연청 느낌 원하시면 아까 미키마우스 바지지만 이렇게 곰돌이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깔끔한데 언발 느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처음 거보다는 또 조금 독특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좋아하는 취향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에는 대부분 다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앞부분에 포인트 준 것만 언니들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 꽃청바지인데 꽃청바지만 언니들 뒤에까지 이렇게 화사하게 있어요. 꽃은 대부분 엄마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꽃만 이렇게 뒤에까지 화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군데군데 있기 때문에 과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꽃들이 조금조그만하게 이렇게 여러 군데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뒤로 있는 거는 꽃청바지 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뒤로 꽃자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얘는 꽃바지인데 잔잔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져요. 과하지 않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은은해요, 언니들. 자수가 큰 자수였으면 부담스러울 텐데 전체적으로 뒤태까지 보셔도 굉장히 잔잔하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꽃자수는 앞뒤로 들어가 있다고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보통은 앞에만 지금 들어가 있는 거 보여드리고 있어요. 청바지 요 허벅지 부분에 나무 모양이 있어요. 나무랑 이렇게 버섯 같은 느낌. 약간 나무라고 할게요, 언니들. 이렇게 엉덩이 부분에도 살짝 얘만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보통 이렇게 허벅지 부분이라든지 앞부분 꽃자수만 뒤에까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나무 자수, 나무 자수 이렇게 있어요. 엉덩이 부분 언니들 이렇게 또 포인트 살짝 내가 조금 짧은 티 입었을 때는 또 요게 굉장히 은은하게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엉덩이 부분까지 디테일까지 생각하시면 이것도 굉장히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바지, 청바지는 언니들 지금 저희가 6가지 이렇게 디자인별로 소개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언니들 원하는 사이즈, 정 사이즈를 시키시면 돼요. M, large, X-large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발머리 소녀티예요. 칼라는 면티는 언니들 칼라 5가지씩 나오는데 오늘 매장에 들어온 거는 3가지씩.
나머지 칼라는 사진 첨부하는 거에 언니들 참고해주세요. 가슴 단면 언니들 56이에요. 총장은 59. 내가 밑단까지 펑퍼짐하게 입는 게 싫다 하시는 언니들 밑에서 살짝 잡아주는 시보리 느낌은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살짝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고 면이에요 언니. 습한 면. 워싱면이라고 해도 되는 그런 면 소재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는 오버핏으로 입는 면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소라색이에요. 소라색. 차콜. 차콜이에요. 흰색. 요게 칼라에 따라서 요 안에 있는 요 단발머리 소녀도 옷이 달라져요. 빨강하고 노랑 요런 느낌이에요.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나머지 칼라는 요렇게 현재 세 가지 칼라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 요렇게 현재 세 가지 칼라 있고 나머지 두 가지 칼라는 사진 첨부해 드리는 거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가슴 단면 언니들 56이에요. 늘리지 않고 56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시기 되게 좋아요. 총장은 65. 밑단에서 살짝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면서 얘는 언니들 주머니가 이렇게 귀엽게 있어요. 주먹 정도 들어가는 주머니. 막 과하게 늘려서 입는 그런 주머니는 아니에요. 원단 자체가 언니들 워싱면이기 때문에 면은 굉장히 좋아요. 국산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칼라는 이렇게 세 가지 칼라 들어왔지만 언니들 다섯 가지씩 나와요. 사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수 자체도 언니들 칼라감이 옷 칼라에 따라서 살짝씩 다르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칼라감이랑 자수랑 이렇게 굉장히 다 다르게 나오는 거라서 내가 좋아하는 칼라랑 이렇게 자수랑 잘 선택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언니들 다 7부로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긴팔을 생략하고 나오긴 하는데 긴팔은 정말 짧게 끝나요 언니. 긴팔 필요하시면 문자로 주세요. 이렇게 언니들 다 지금 7부로 전체적으로 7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양갈래 머리를 한 소녀티예요. 얘는 가슴 단면 언니들 사실 이런 거는 거의 같아요. 면 소재가 같기 때문에 가슴 단면 언니들 56에서 57 뭐 이 정도 나와요. 늘어나기 때문에 잴수록 더 길 수도 있어요. 요거는 언니 총장 60. 총장이 제일 중요하고 편안하게 입는 오버핏으로 입는 라인이에요. 여기 언니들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는 라인이고 내가 배가 많이 나왔다 그러면 이 밑에 있는 것보다 없는 티셔츠죠. 그걸로 추천드려요. 밑에 이렇게 있는 거는 아무래도 조금 작아 보이는 그런 사이즈 원하는 언니들한테 추천드려요. 이렇게 소녀가 가방까지 메고 외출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약간의 청록색 느낌이고 요건 언니들 주황색 느낌이에요. 빨강보다는 연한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옷 같은 게 언니들 컬러감이 살짝씩 다르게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은 컬러감들이 전체적으로 다 이뻐요. 나머지 언니 가져오지 않은 아이들의 그거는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사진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현재 세 가지 컬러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리본핀 소녀인데 굉장히 원피스 자체도 예쁘게 입고 어딘가를 굉장히 예쁘게 뭘 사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담아있는 그냥 여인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컬러감마다 언니들 옷 스타일이라든지 입은 게 굉장히 달라요. 자수들도 약간씩 다 다르게 나오는 옷 스타일이랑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컬러랑 자수랑 언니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들 핑크예요. 핑크. 약간의 핫핑크 느낌이 드는 7부티에 요 주황색이 또 그린과 같이 되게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고, 요 흰색이랑 언니들 같아요, 디자인이. 그리고 요 그린에 들어가는 옷이 보라 느낌으로 조금 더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이런 거는 다 같아요. 가슴 단면은 언니들 비슷하니까 총장은 저희가 재보니까 65, 총장은 65예요. 가슴 단면 언니들 56, 57 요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언니들 사이즈 밑단이 요렇게 트여 있고 그냥 반듯하게 떨어져 있고 요런 게 언니들 배가 많이 나온 언니들한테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나는 멋을 부릴 때 청바지 언니들 요렇게 살짝 걸쳐가지고 입어주셔도 돼요. 밑단에 살짝 잡아지는 거랑 또 느낌이 완전 달라요. 요런 느낌 기본 스타일인데 요렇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감 나머지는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현재 들어온 거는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컬러예요. 얘는 언니 먹색 티셔츠에 요렇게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자체적으로 언니들 요런 그 퀼트 느낌의 모양들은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는 라인이에요. 요렇게 핸드백이라든지 원피스 입고 핀 차고 요런 느낌 자체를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뜨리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에 따라서 옷 입은 스타일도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지금 입고 있는 게 거의 비슷하거든요. 다른 컬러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요거 언니들 차콜 컬러예요. 차콜. 그리고 요거는 핑크. 핫핑크 정도는 아니고 약간의 자주빛 느낌의 핑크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 하얀색은 언니들 기본이에요. 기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핑크, 약간의 자주빛의 핑크 느낌, 그리고 차콜 느낌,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은 거의 비슷한데 요건 언니 밑단이 퍼져 있는 거는 제가 안 재드려서 다시 잡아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57까지 가능하세요.
여긴 언니들 67이요. 67. 이게 언니들 밑단에 이렇게 살짝 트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청바지에 그냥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티셔츠 칼라 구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칼라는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이렇게 언니들 마지막 면티 칼라예요. 면티 언니 여섯 번째 마지막이고 앞에 보시면은 언니들 이렇게 가방 굉장히 예쁘게 들고 가는 요런 느낌이에요. 가죽 가방 느낌 들죠 언니? 요런 느낌으로 굉장히 예쁘게 들려져 있는 약간 롱치마 입고 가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있고 두 가지 칼라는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잘 나가는 칼라만 가져왔다고 보셔도 되는데 다른 칼라가 또 아직 나오지 않아서 요것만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칼라랑 요 앞에 있는 그림이랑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단면은 언니들 대부분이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은 56에서 57 정도 되고 총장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총장 언니들 65예요. 65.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세 가지 들어와요. 앞에 이렇게 가죽 가방 느낌의 롱치마 입고 약간 나들이 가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옷마다 언니들 칼라감이라든지 자수 느낌, 이 패턴은 똑같은데 언니들 킬트 느낌 할 때 옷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랑 이 그린이랑 옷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치마 자체가 칼라가 달라요. 가방도 다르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이랑 칼라랑 이렇게 맞춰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단 자체는 언니들 국산 면이기 때문에 굉장히 면 소재가 좋아요. 내가 이 면이 좀 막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요? 근데 면은 자체는 늘어나는 건 맞아요. 근데 조금 더 덜 늘어난다. 빨았을 때 복원력이 되게 좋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가 현재 세 가지 칼라 갖고 왔지만 나머지 칼라는 사진 첨부해놔 드리고, 그리고 언니들 오늘 면티 6가지랑 청바지 6가지. 청바지는 중국산이고 면티는 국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은 언니들 되게 신상이 많은데 제가 바로바로 업로드 해드리려고 노력할게요. 언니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